안녕, 난 너희들의 파일 저장소 USB, USEB야. 반가워. 너희는 나를 항상 처음에 거꾸로 꽂더라. USB 포트랑 박치기 할 때마다 얼마나 아픈데. 안 들어간다고 힘으로 밀어붙이는 사람도 있었어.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앞뒤가 똑같은 형태로 진화도 했어. 그럼 이제 실수할 일이 없으려나? 라고 하기엔 나같이 자꾸 소중한 물건을 외부에서 휴대하거나 사용하다가 잃어버리기도 하잖아. 잊지 말고 잘 챙겨야지. 중요한 파일들이 많이 들어있잖아. 그리고 파일들도 좀 자주 정리해야지. 이제 사용 안 하는 건 좀 삭제하자. 내 용량이 무한한 게 아니기도 하고 잃어버렸을 때 누가 보면 어떡해. 아참, 제일 중요한 거. 뽑기 전에 꼭 안전 제거해야 돼. 안 그러면 중요한 파일을 한순간에 잃을 수도 있어. 난 소화되는 거라 별 상관없지만. 응? 왜 배에서 소리가? 설마 아까
아, 나.